파스가왜 바스게 We speak. I was sort of that problem. Herbs and if you're not coming room. down, the next station is probably yours. have right, yes. so got, got really big suitcases, right? Yes. No, them I in there. The i just allowed you to it. It's not, okay. wow. no, no. not no. <laughs> very no, I don't like have Stop. I don't I can. have. I don't care. <laughs> 네. Don't s t 아닌데? 그냥 아저씨, 중년 아저씨네. 그냥 아저씨 귀엽지 않아? 코스튬을 입고 있어 브리자트나 제이노스틴 관련해서 죽주를 팔고 있어요 티켓은 17파운드입니다 꽤 비싸서 들어가지 않는 걸로 이 설탕 성분 1 0인데 이렇게 약간 막만든것 같은 게 너무 예쁘지 않아? 워블리스폰이네 뭐 음. 아니, 이런 사이드 접시 너무 예쁘고 멋있다. 이거 음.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음료 가게입니다. 음료 브스라는 곳인데, 네 그렇게 유행했던 사첼백 아니겠습니까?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예쁘다 이것도 이것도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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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다리 전체가 상점이 있는 게 특징... 특징... 특징이래! 특징이라고 합니다. 우와! 나도 수영하고 싶다. <laughs> 나도 수영고 3개나 갖고 왔는데, 결국 하나밖에 올렸어. 그게 너무 예쁘다. 이런 옛날의저 간판이 너무 멋있고. 갑군 쇼핑. 날이 또 흐려지는 게 과연 영국 답군.

험하지 말란 말이야. 와, 수영복, 갑자기 산썰 평생 입지 않을 수영복 하나 <laughs> 샀습니다. 7파운드. 어울리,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람 많다 근데 기다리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가보시죠. 아, 또 메뉴 보면서 기다하 기다리는... 자리가 <람이> 없어. 자리가 없어. 사람이 너무 많아요. 팟 어, <람이> 타고 바스 스카이라인 갑니다. 오. 하고 버스를 한 바퀴 돌아보는 걸 추천해도 되겠다. 응, 응, 응. 우리가 그거 지금 하고 있는데 어, 괜찮은데? 괜찮은 동네를 거. 돌아다니면서 아까 본것 어, 그냥 다한 바퀴 어, 근데 이게 약간 높이서 보니까 더잘보여을 거야. 투어 버스 안 타도 어. 된다요. 진짜 이런 집에 사람이 살다니. 어. 어. 비가 점점 조금 헤비해지기 시작한다. 비에 젖어, 비 내리는 소리가 멋있는데, 와와와 멋있어. 대박 사건, 우와! Mm. We all need space unless we have it. We cannot reach that sense of quiet in which whispers of better things come to us gently. Come to us gently. Wow, just

스키 <laughs> 너무 멋있어요. 안녕. Where are you going? 이 들어줘야 될 것. Can, we Can you order that? Um, the server will be over in a second. I'm sorry, it's I'm inside. It's right okay, here. you They're all right. got the roll deviated. Yeah. <laughs> last hotel, we're deviated. a little bit of a show. It's a little can you have in prime North Atlantic oh. oh, And one of the crisp fried simple flavors here. And also English tomato and feta salad Feta salad, <laughs> <laughs> oh. oh, Yeah, we're anything very hungry oh, <laughs> and um, And, did you have no. any oh, today? No, I oh, don't Brilliant, thank, oh, you. thank you Yeah, 자 여행은 상관 좋은 거 알러지 없는 거 <laughs> 알러지가 있을 수가 없어 왜냐면 우리는 에이시언이거든 <laughs> 그냥 먹어요 안 죽어요 8시 39분이에요 배고파요 오호 맛있겠다 먹어보자 음. 맛있어? 응 맛있어, 촉촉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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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버트 맛있네. 그래 촉촉하네. 야, 맛있다. 감사. 이내 인생 비숑칩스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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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을안 찍어도 조금 맛있어. 레시피 <laughs> 음. 이거 먹으려고 휘센칩 사왔지. 호주에서 아쉬웠던 건 완두콩이 없어서 나좀 아쉬웠지. 글리티드 이건 없어 우리 안 먹어. <laughs> 엄마다 생선이 다 맛이 달라. 그러니까. 음. 다른 데서 해덕을 내가 일부러 시켜봤는데 음. 큰 차이를 몰랐어. 근데 여기는 프레쉬하게 음. 음. 온다던데. 나그 질감이 확 다른 게 느껴져서 웬만해. 음. 근데 이거랑 그거랑 그거랑 다 달라. 해덕이랑 코드랑. 음.

우와 열면서 재밌다. 찍어봐, 빨리 나. 트레저 박스에 너무 좋다. 재밌다. 뭐, 푸드라고 해적선처럼 초콜릿 주네. 드나민 네. <목소리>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베이트드빈 싫어하는데. 아, 이거 안 좋아. 맛이 없는 걸 먹어서 그랬다. 음. 이것도 좋아. 좋아. 응. 어째 너무 맛있게 먹었나? 입천장이 부었어. 은별. <laughs> 응. 입천장은 뭐 먹는지 모르겠어. 까지지도 않았어, 신경. 어 얼굴을 가려야 되네. 그냥, 그냥. 딱. 살짝 카카 느낌 얼굴 <laughs> 엔지 여기 폼짝하게 엔지 소로우를 얼굴이 색깔이 왜 저래? 색깔이 뭐뭐 어, 뭐 약간 웜톤이었다 토톤으로다 같긴 해 보야 크레센트 1시 반쯤에 도착하는 보야 크레센트 보고 로만다스 보고 에비 보고 <laughs> 셀리룬 가서 같이 <가지고 웃음> 먹고 <또는 웃음> 괜찮? 응 살짝, 살짝 들렀다가 어. 거기서 살짝 들렸다가 이렇게 반대로 올라가고. 거기서 거기니까. 아주 날씨가 좋고, 요이 엄청 큰 나무를 끼고, 라운도바웃이 있거든요? 그거 서커스. 와. 그런데. 저 안에 들어가서 뭔가 내부를 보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난 이게 다인 것 같아. 내부 보고 싶다 여기 사는 할머니랑 친해져. 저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볼까? 어, 한번 볼까? 나 박스 보는 게 너무 신의 한 수였어. 라이튼도 진짜 너무 좋았는데 이 겉에서 보면 그냥 그냥 이래가지고 죄송합니다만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게더 멋지네요. 저도 촬영하는데. <laughs> 내 집인가? 여기 막 공사. <laughs> 조지안 시대에 어. 다 통일해가지고 이렇게 지은 거래. 아, 그래. 그래서 막 이런 거나 아까 그 어. 서클이나 이런 것도 아. 새로 그 약간 좀 깔끔하고 어제 우리가 얘기했던 대로 그런 식으로 다 지은 거래. 개발도시 맞구나? 응, 계획도시로 지은 거래. 내가 채찌 PT한테 물어봤거든. 왜 그래? 이러면서다스는 조지아 양식 친층 사교문화가 발전하면서 대규모 주거건물이 필요해서 건물을 지었는데 18세기 후반 19세기 초에서 가장 세련된 조지아 건축도시로 손꼽힌 구는이친구이런 아, 아, <laughs> 굿즈까지 좋아그하는이가 건축물은 어... 응. 어떡해 오축 재밌겠다 하지만 채찌피티한테 물어봐야지 제이노스틴 말고도 작가가 많은가 봐. 그 제인호스틴을 중심으로 문학이 발전하고 하면서 이 도시가 사교의 중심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브리저튼의 어떤 배경이 진짜 바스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계약서 쓸때 이걸로 해야지 사인을 받아들여야 돼. 어 있어, 있어. 여기 끼야지. 비타페. 귀여워. 와, 여기 진짜 이탈리아 같기도 해. 뭔가 이 바스에 어울릴 것 같아서 브리저튼 OST를 들으면서 다니고 있어요. 이그 끝에 가면. 또 다른 골목이 나오고 여기서 돌면 또 다른 뷰가 나와요. 와 멋있다. 아니 <laughs> <laughs> 그 뭐야? 동상이야? <laughs> 응아 안녕. 펌프룸이라는 아프터눈티 집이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진짜 유명한 곳인데 1인당 한 80파운드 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는 스킵하기로 했습니다 브런치는 24파운드네요 근데 아프터눈티가 너무 비쌌어 예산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꼭 가보시길 아주 사교계의 분위기를 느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성당. 오, 전 없어요, 티켓이. 뭐야? 아니, 여긴 입장료들이 좀다 있네? 런던은. 런던엔, 어. 다도 약간 그냥 형식상 내는 거지. 막 5유로. 이렇게. 그래? 어, 근데 생각보다 다 10유로. 들어와서 이거 한번 해보자. 어, 그래. 8파운드? 어, 이게 진짜 좀 유명한 조형물이라 그런 것 같다. 와. 아니, 그래봤자 15파운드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네. <laughs> 그것도 들어가보긴 해야지 안겠어? 어. 이래가지고 다들 로만다스를 안 가봤다는 건가? 아, 못간 거지. 아하. <laughs> 죄송한데, 2 8파운드좀 비싸가지고. 어, 내가 롬 엔트리인데 게 비싸다고 했던 게 죄송할 정도네. <laughs> 송구합니다. 그래서 앱이 <애비> 먼저 보겠습니다. <웃음> <웃음> 괜찮습니다. 어차피 다 편집 각이에요. 찍는지 몰라. 그게또들어서요 괜찮습니다. 다 백그라운드처럼 깔릴 예정이라. 네. 여기는 없겠죠? <laughs> 떠요, 근데, 어, 어떻게 사는 거지? 여기 스캔을 하래. 아, 아 얘네 뿌이라는데 개만 더못하네 진짜. 아, 발파운드에 내가 이렇게 작아지는 거다. 7세기, 7세기 중세시대 때 건축물이어가지고, 또 약간. 안에 스테인드 글라스랑 저런 조형물들을 보는 재미가 있다고 하는데 다른 성당이랑 뭐가 다를까요? <laughs> 그게 문제. 뭐가 생겼다는데. 현수막으로 대체할까? <laughs> 셀리룬 도착. <laughs> Get the celery blend tea. Yeah. Um, um, can I also grab um, the amazing lemon curd yeah. That's it. Yeah. Yes. So for me, can I please get dazzling tea, please? Uh, yeah. And uh, also one cinnamon butter please. Cinnamon butter Yeah. Okay. Yeah. Thank you very much. The 넌 나가는 나가는 때쯤, 여행도 같가이 끝나고 너, 너, <kind> <fronts> <thr pill sound> <thris> <sport> 아, 진짜 그번같 네, 살짝 터치한와 진짜, 진짜 부드러워 요같 음. 음. 오~~ 음~~ <목소리도> 와, 가이드가 있어요 좋은데? 모든 사람들이 전화를 하고 있는것 처럼 보이는듯 사실 가이드라는 것. 뭐야? <laughs> 물이 너무, 물이 굉장히. 다시 사진 찍고 아 네, 해야... <laughs> 왜 저러는데 다? 좋아서, 그건 핑계고, 저도 바스를 하러 갑니다. 그래? 바스 하는 곳 내부는 찍을 수 없는데, 오, 예스! 저렇게 루프탑 있고 바스하러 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스타필드 같기도 하고, 그지? 바스래요. <laughs> 한국에서 오직 하나뿐인 자연 더마 스파 바스 끝 뽀송해져서 나왔네 그니까 <laughs> 뽀송해졌습니다 <웃음> 오, 밖엔 더워서 못 앉겠지? 감사합니다 oh, 센스까지 호주, 호주 영상 올리기는 포기했어 약간 <laughs> 생 1년 후에 다시 어... 추억파리 이용으로 올리기라는 식으로 생각하고 제가 테무에서 부채를 샀거든요 거 너무 약간 센세이션로어 짜란, 짜란. <laughs> 이걸로 월급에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타르트 하나 시켰습니다 아시아? 아, 더운 날엔 역시 물에 들어가는. 맞아. 너무 복해서 그래. 호주에서는 물에 가까이 있어서 좋았는데 여긴 물이 가깝지 않아. 이탈리아 안 가봤지만 약간 이탈리아 같아. 나 이탈리아 봤대, 맞아. 그치? 약간 진짜 유럽 같아. 내빵 아, 때려버리고 응. 다시 찍어봐 다시 찍어보라고? 알어 브리티시 스마일을 보여줘지 그러니까 지금은 어디에 이래서 지금 박스라고 진짜 예전에 왕국 귀족들이 박스 하는 거 와서 우리도 박스 했어 <laughs> 너무 재밌다 박스 <laughs> 진짜 추천 박